알테오젠이 4천억 규모의 기술 수출을 했다라고 해서 막 초대박이 났다고 했죠. 근데 이 HLB는 그 규모 자체가 달라요. HLB는 매출만 2조고요. 영업이익이 이건 약가가 좋아서 90% 정도 된다 그랬죠. 영업이익만 2조씩 그냥 매년 2조씩 벌어들이는 회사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시총이 지금 알테오젠이 20조인데 뭐 20조가 문제겠습니까? 40조, 60조도 갈 수 있는 게 HLB라고요. 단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자, 우리 진도진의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주식 4번 타자 진도진 대표이고요. 자, 11월 8일 금요일 HLB 긴급 분석 방송을 시작해 볼 텐데요. 오늘 이 제약바이오 섹터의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알테오젠의 세계 최초 ADC 기술 계약, 이 수천억대의 계약이 터지면서 시가총액 20조짜리가 무려 15% 정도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고, 알테오젠이 급등함과 동시에 다른 제약바이오 관련주들까지 멱살 잡고 상승시키는 움직임을 보이면서 지금 현재 이 대제약바이오 시대에 훈풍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 HLB 주주님들에게는 굉장히 안 좋은 소식이 될 수 있지만 유독 HLB만 힘을 받지 못했어요. 이렇게 제약바이오 잔칫날 HLB만 오히려 상승도 아니라 마이너스 0.65% 빠지는 하락하는 움직임을 보이면서 왠지 HLB만 이 제약바이오 섹터에서 유독 왕따가 된 듯한 기분을 느끼셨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이요, 우리 HLB 강성 주주님들에게는 굉장히 불편한 내용일 겁니다. 또 부정적으로 들으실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이 불편한 진실을 여러분들께 속이지 않고 말씀을 드림으로써 여러분들이 최대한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게 도와드리는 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이런 영상을 찍게 됐고요. 여러분들 때론 이 주식을 하시다 보면요, 이 불편한 진실에 진정으로 내가 마주하고 과연 내가 이 길을 가는 것이 맞는지, 아니면 우회해서 가는 게 맞는지, 아니면 포기하고 다른 방향으로 가는 게 맞는지, 이런 판단을 내려야 될 때가 있는데 지금이 바로 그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부터 이 기술 수출 관련주와 HLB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건데, 뭐 유한양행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유한양행, 그리고 오늘 계약 공시가 나온 뭐 알테오젠, ABL바이오 이런 기술 수출 관련주와 HLB의 차이점이 뭔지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일단 알아야지만 이 주식을 하는 건데, 내가 이런 것도 모르고 바이오에 투자했다, 뭐 milestone이 뭔지, FDA를 이거 하는데 얼마나 걸리고 임상이 얼마나 걸리는지 이런 것도 모르고 주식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냥 남들이 좋다고만 해서 뭐 HLB를 샀다면 일단 그 선택부터가 틀린 겁니다. HLB가 절대 안 좋은 주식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신약 승인만 난다면 제가 여기도 적어놨죠. 여타 다른 종목들보다 정말 초대박이 날 만한 게 바로 HLB인데, 이 차이점을 여러분들이 먼저 알아야 돼서 제가 오늘 이 차이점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면서 앞으로 HLB의 좀 주가 전망, 이 스케줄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오늘 영상도 놓치지 마시고요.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제가 본격적인 영상을 좀 시작하기 전에 지금이 정말 이 터닝 포인트에 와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간단한 시장 전략 잠깐만 좀 짚어드리자면, 현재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과 함께하는 이 승부방에서도 제가 오늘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야 좀 정상적인 시장으로 흘러가는 모습이다. 이제 더 이상 빅 이벤트가 따로 없다. 왜냐하면 미대선도 이제 끝났고요. 그 다음에 FOMC 또 회의에서 0.25 금리 인하를 또 한 번 내렸기 때문에 더 이상 충격을 줄 만한 이유가 없다. 뭐 갑자기 주말 동안 북쪽에서 미사일 쏘고 난리치지만 않는다면 이제는 진짜 반등의 시간이 온 거고, 트럼프 충격이 거의 마지막 조정이었다고 보시면 된다. 그동안 여러분들이 길고 길었던 인고의 시간을 잘 기다린 만큼 남은 11월 달, 그리고 이 연말 12월 달, 그리고 1, 2, 3 내년 연초까지는 이제 진짜 반등의 시간이 온 것이고요. 이때부터는 확실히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으로 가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는 여러분들이 좀 승부를 봐야 되는 시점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손실 봤었던 거 이제서야 복구해야 될 타이밍이 온 거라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어떤 식으로 마음가짐을 갖고 어떤 전략으로 시장에 대응해야 되냐? 일단 주도 섹터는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승부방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승부방 보유주였던 이 제약바이오 쪽 한올바이오 파마를 쭉 들고 가면서 제가 이거는 우리 여러분들께 35,000원대부터 추천을 드려서 아직도 이 수익률이 30%가 넘어가지만 계속해서 들고 갈 거라고, 쭉 더 홀딩해서 수익률 극대화하겠다고, 이러한 제가 이 전략들 그리고 가격 전략들도 이 승부방에 들어오시면 여기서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뿐만 아니라 지금 제가 요 뒤를 잇는 기술 이전 제약주들 또 3개나 여러분들께 더 말씀을 드렸는데 요런 종목들도 차분히 기다리시면 모두 수익으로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요것들도 여러분들이 승부방에 들어오시면 어떤 종목인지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오늘 또 말씀을 드린 게 이 트럼프 2기 개막에 맞춰서 제가 정책주들도 다 정리를 해놨고, 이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장 상황을 보고 타이밍에 맞춰서 신규주를 또 추천드릴 예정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텔레그램 승부방 들어오고 싶다, 들어와서 나도 좀 도움 좀 받아가면서 이렇게 다른 분들처럼 여러분들 수익 한번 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요. 자, 신청하는 방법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이 영상 하단에 보시면 제 개인 전화번호 있습니다. 이 010-5793-5770번으로 자, 승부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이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신청은 끝나고요. 제가 이 멤버십 전용 승부방에서는 이 장중에 실시간으로 이 종목 추천드려서 같이 수익 내는 그런 걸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진도진 대표 제가 직접 발굴해낸 메인 전략주 추천해갖고 손실 복구와 함께 큰 수익 내는 전략 및 그리고 또 계좌를 운영하는 교육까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월 10만 원이라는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여러분들이 비중에 따라서 정말 몇십 배, 몇백 배까지 수익 내는 것도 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뭐 1년 단위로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있기 때문에 한 달 단위로 이 한 달에 딱 10만 원 받고요. 그 다음에 세 달 신청하게 될 경우 5만 원 할인해서 25만 원으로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추가 요금 이런 거 없습니다. 평생 이 가격으로만 계속해서 운용할 생각입니다. 현재 하락장 이벤트로요. 세 달 신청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는 플러스 2주의 서비스 기간 혜택까지 있으니까 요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는 요 멤버십 전용 진도진의 승부방 요것만 유료로 운영하고 있고, 뭐 카카오톡 이런 거 운영하고 있지 않으니까 사칭범들 이런 사기꾼들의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사칭 카톡방 주의해 주시고요. 요 번호 010-5793-5770만 제 번호니까 또 여러분들이 연락을 주셔야만, 문자를 보내주셔야만 제가 답장으로 입장하는 방법이랑 입장 안내 같은 거 전부 다 설명을 드릴 테니까 나도 좀 도움 좀 받아서 수익 한번 내보고 싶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 10월 달이나 9월 달에도 많은 수익을 여러분들께 뭐 20%, 30%씩 챙겨드렸고, 자, 이렇게 수익 내신 구독자분들이 인증샷까지 보내주고 계시니까 뭐 사실 이렇게 한두 종목만 잘 잡아도 1년치 회비는 금방 뽑는 거라서 여러분들 뭐 회비가 아깝거나 전혀 그러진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중에서도 나도 좀 도움 좀 받아보고 싶다, 같이 수익 내고 싶다, 이번 승부의 장에서 정말 계좌 복구가 절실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5793-5770번으로 승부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제가 기술 수출과 HLB가 뭐가 다른지 이 차이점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 드릴 텐데, 여러분들 일단 뭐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이제 폐암 치료제 렉라자로서 국산 항암제 최초로 FDA 승인을 받았죠. 그래서 이 판매가 시작됐잖아요. 요게 바로 이제 상업화에 성공을 했다라는 건데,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죠. 얀센에다가 이 글로벌 판권을 6천만 달러에 넘겨주고 이 판매 이익에 대한 로열티를 받는 조건이라고. 그래서 이 렉라자가 해외에서 엄청나게 잘 팔릴 거 아닙니까? 그거에 대한 로열티를 받는 거고 연간 약 5천억 정도의 판매 로열티를 받게 되는데, 이것도 유한양행이 다 가져가는 게 아니라 오스코텍에서 기술 이전해서 유한양행이 렉라자로 기술 이전을 한 거기 때문에 요거를 또 6대4로 나눕니다. 그러면 유한양행은 한 3천억 정도를 가져가겠죠. 뭐 유한양행뿐만 아니라 알테오젠, 뭐 ABL바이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보죠. 뭐 일본에다가 지금 4천억 규모의 기술 수출을 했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요 공시를 보면 알테오젠의 오늘 기술 수출 공시입니다. 계약금으로 280억을 받았고요. milestone으로 한 3,900억을 수령을 해요. 그러면 일단은 요 공시를 통해서 대충 4,200억 정도, 한 4,300억 정도 확보를 해놓은 상태에서 상업화가 진행이 되면은 이거에 대한 로열티를 받는데 일반적으로 한 5%에서 10% 정도 됩니다. 사실 10%만 받아도 굉장히 많이 받게 되는 건데, 여러분들 어떤 한 회사에서 이 신약 승인을 받기까지 얼마큼의 기간이 걸리는지 아십니까? 자, 후보 물질을 발굴해야 되고 임상시험도 해야 되고, 이제 여기서부터 임상 1상, 2상, 3상을 거쳐서 NDA를 거쳐서 신약 판매 승인까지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를 쫙 걸치는데 거의 15년에서 20년이 걸려요. HLB가 그래서 왜 주목을 받았었냐면 이 20년의 시간을, 이 길고 긴 시간을 다 버티고 마지막 단계에 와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일반적으로 다른 회사들은 뭐 알테오젠이라든지 리가켐 바이오라든지 ABL 바이오라든지 이런 거는 뭐 여기까지는 거칠 수 있겠죠. 임상시험 단계까지는 거치고 이때 있죠. 이때 자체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다른 글로벌 빅파마에게 이 기술을 이전시켜 버립니다. 자, 그러면 알테오젠을 예를 들면 알테오젠은 지금 뭐 일본의 다이치 산쿄에다 넘겼고 또 이 키트루다는 이 머크사에게 넘겼죠. 그러면 그쪽 뭐 글로벌 빅파마에서 1상을 진행하고 2상을 진행하고 3상을 진행하고 NDA를 거쳐서 최종 승인까지 하잖아요. 이 단계를 통과할 때마다 milestone을 주는 거고, 최종적으로 성공을 한 다음에 판매가 시작되잖아요. 그 판매에 대한 그 로열티까지 지불을 하는 거예요. 그 차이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린 게 HLB는 여러분들 여기 나와 있죠. 미국 자회사 엘레바가 진행을 하는데 이 엘레바 자체는 HLB의 지분 100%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엘레바가 HLB라고 봐도 무방하죠. 모든 걸 다 진행을 해요. 1상, 2상, 3상. 자, 여기 1상, 2상, 3상 있죠. 1상, 2상, 3상 그 다음에 NDA까지 제출을 했는데 신청까지 해서 요것만 해도 보통 10개월 정도가 걸리는데 요거까지 완료를 해서 지금 승인 결정 요 최종 마지막 단계를 남겨두고 있는 거고, 물론 한번 5월 달에 CRL을 받았기 때문에 이후 다시 재신청을 하고 내년 2025년 3월 말경에 요 승인 결정이 나오는 거잖아요. 최종 승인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HLB는 요거 승인만 난다면은 여타 다른 종목들보다 초대박 모든 거를 HLB가 가져가요. 리보세라닙에 대한 거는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뭐 알테오젠이 4천억 규모의 기술 수출을 했다라고 해서 막 초대박이 났다고 했죠. 근데 이 HLB는 그 규모 자체가 달라요. 만약에 리보세라닙이 지금 이 간암 시장의 목표 점유율이 한 50% 정도 되는데 이 50% 정도만 가져가도 매출이 어느 정도 난다? 2조 4천억이에요. 2조 4천억. 지금 막 알테오젠이 4천억 받았다는 것만으로도 엄청나게 올라가는데 HLB는 매출만 2조고요. 영업이익이 이건 약가가 좋아서 90% 정도 된다 그랬죠. 영업이익만 2조씩 그냥 매년 2조씩 벌어들이는 회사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시총이 지금 알테오젠이 20조인데 뭐 20조가 문제겠습니까? 40조, 60조도 갈 수 있는 게 HLB라고요. 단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 승인이 아직 안 났다라는 거예요. 승인만 난다 그러면 완전히 대박이지만 아직 승인이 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CRL을 받았기 때문에 2연속 하한가를 맞았던 거고, 그 다음에 다시 재승인 기대감에 올랐지만은 여기서 클래스 2를 받으면서 기간이 밀렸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이 기대감이 빠졌기 때문에 이렇게 흘러내리는 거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바이오 잔칫날 다른 종목들 다 올라가는데 HLB만 못 올라가고 있다고요. 자, 여기가 FDA의 최종 승인 그 이유입니다. HLB는요 지금 돈을 못 벌어요. 하나도 못 벌어요. 왜? 그 전까지 돈이 엄청나게 들어갔잖아요. 근데 요것만 통과하면 앞으로 얘는 이렇게 갈 겁니다. 이렇게. 근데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알테오젠이라든지 리가켐바이오라든지 뭐 한올바이오파마라든지 뭐 보로노이라든지 ABL바이오라든지 지금부터 이 승인 전부터 다른 데로 기술 이전을 했기 때문에 돈을 잘 번다는 거예요. 돈을 잘 번다는 거고, FDA 승인만 나면 물론 로열티로도 받아서 이렇게 꾸준히 올라가겠지만 HLB는 지금은 돈을 못 벌어서 요 정도 단계에 있는데 요것만 승인이 나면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전략을 지금부터 어떻게 세울 수가 있냐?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HLB는 어찌됐건 2025년 3월 23일이 최종 승인 결정날인데 이 전까지 뭐 아무리 빨라봤자 2월 말부터 좀 반응이 오겠죠. 그래도 11월, 12월, 1월 달까지 이 3개월 동안은 움직일 만한 명분이 없다고요. 움직일 만한 명분이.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HLB가 클래스 1만 받았어도 11월 달 말의 결과가 나오니까 더 가져가 볼만 하지만 C2가 뜨기 전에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미리 정리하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라고요. 자, 여러분들 제가 이 HLB 영상을 10월 7일 날 있죠. 10월 7일 날 클래스 2가 나오기 전에, 개파락이 나오기 전에 83,000원 부근에서 이때부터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요 영상에서 제가 내일은 반드시 대응해야 되는 자리다. 여기 또 놓치면 4개월을 기다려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보시라고요. 이 FDA 승인만 난다 그러면 유한양행처럼 전고점 뚫고 신고가를 가질 것이라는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요때도 여러분들 이 진회장이 제가 요것도 계속 전에 말씀드렸는데 진회장이 90% 승인을 받을 거라고 했는데 갑작스럽게 CRL을 받으면서 2연속 하한가를 가버렸죠. 근데 이번에 만약에 갑작스럽게 또 C2를 받으면서 11월 20일 날 최종 승인이 아니라 내년 3월 20일 날 최종 승인을 받는다. 4개월이란 시간이 더 소비된다. 그러면 실망 매물이 걸리면서 한번 쏟아질 수도 있어요. 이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클래스 2가 나오면 일단 실망 매물 때문에 한번 쏟아지고 그 다음에 이 4개월이란 시간 동안 물론 여기서 더 이상 떨어지는 거 힘들어요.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뭐 반등도 어느 정도 나오겠지만 요 박스권을 4개월 동안 못 벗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엔 HLB가 9만 원 넘어서 10만 원 가고 13만 원이 가려면 적어도 내년 2월 이후부터는 이런 식으로 반응이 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HLB에 지금 돈이 묶여 있으면 지금 막 한올바이오파마 제가 이거 승부방 메인 전략주인데 오늘도 막 이렇게 상승 나왔잖아요. 그러면서 제가 이거 후속주 주고 막 알테오젠 이렇게 다 잘 가고 있는데 HLB만 매몰되어 있으면 여러분들이 기회비용 4개월이란 시간을 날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전략적으로 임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이제 시장 반등할 건데 우리가 이 기간 동안은 다른 종목을 여러분들이 사놓고 이걸로 먼저 수익을 본 다음에 내년 2월 말쯤에 혹은 그 전부터 제가 이 일정을 보고 수급을 보면서 움직여야 된다 그랬죠. 이 추세 깨지면 바로 일단 손절을 해야 됩니다. 일단 우리는 본전가에 나왔는데 이것도 제가 여러분들께 다 말씀드렸어요. 자, 여러분들 제가 10월 7일 날 영상 찍어드리고 이 10월 8일 화요일이었을 거예요. 자, 날짜 보이시죠? 10월 8일 화요일 날 HLB는 우리가 83,000원 부근에서 진입해서 현재 본전가 부근에 있다. 일단 83,000원을 깬다면 본전선에서라도 일단은 정리하자. 추후에 다시 들어가는 일이 있더라도 리스크 대비를 위해서 일단 지금 정리를 하자라고 제가 이날 83,000원일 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때 샀더라도 이때 그냥 손절했으면 마이너스 10% 손절하고 그 예수금으로 지금 다른 종목들로 수익을 보고 있을 텐데 제 말을 안 들으신 분들은 지금 몇 프로가 더 빠졌습니까? 계속 갖고 있어야 돼요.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잘 생각해야 될 게 HLB를 완전히 그냥 포기하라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전략적으로 가고요. 일단은 내년 2월 말 그리고 3월 달까지는 움직일 명분이 없습니다. 명분이 없기 때문에 혹시라도 그 전에 뭐 조기 승인이 난다 이런 걸 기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럴 거면은 미리 미리 어떤 식으로든 이런 저항선을 뚫어준다거나 움직임을 보일 거란 말이에요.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보여주면 그때 다시 들어가면 된다고요. 그러한 것들을 제가 이 멤버십 전용 승부방에서 앞으로 12월, 1월, 2월, 3월 내년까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전략적으로 좀 움직이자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멤버십 전용 승부방 들어오시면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걸 좀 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는 거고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죠. 신청하는 방법 영상 하단에 있는 제 번호 010-5793-5770번으로 승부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겁니다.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이랑 링크 같은 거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자, 010-5793-5770번으로 승부를 보자. 승부를 봐야 되는 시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승부 두 글자 적어서 문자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뭐 트럼프 2기도 있고 이제 중장기 제약바이오 쪽으로 주도 섹터 위주로 가져가면서 중간중간 이런 종목들로 또 스윙을 통해서 수익을 낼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11월 승부방 들어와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수익 내는 주식 투자, 성공적인 주식 투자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010-5793-5770번으로 승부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승부방 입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 안내를 드리면서 링크까지 전부 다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오늘 금요일이잖아요. 이제 주말 동안에 여러분들이 들어와 계시면 이 시작일은 다음 주 월요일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오늘 신청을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2주의 서비스 기간까지 혜택까지 드릴 테니까 이 3개월이면 계좌 복구 충분합니다. 이제 남은 11월, 12월, 내년 1월 달까지 3개월이면 충분하기 때문에 제가 뭐 6개월, 1년 이런 거 안 하고요. 이런 거 해봤자 막 시장 안 좋고 그러면은 중간에 환불도 안 되고 막 그렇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저는 환불도 가능합니다. 언제든지 환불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일단 뭐 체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 달만 신청 주셔도 괜찮고요. 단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드린 게 한번 해지를 하시면 이 3달 동안 재가입은 좀 어렵습니다. 요게 여러분들 제가 사칭꾼들 들어와서 바로 종목만 빼간 다음에 환불하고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정책으로 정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것만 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시겠죠? 이제 다음 주부터는 아마 시장이 좀 안정되면서 회복세로 접어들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때 진짜 수익을 매일매일 여러분들 수익 파티하는 날이 또 금방 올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제가 유튜브를 여러분들 2년 동안 진행을 왔고요. 멤버십 승부방 운영하기 전에 무료 승부방으로 1년 동안 진행을 해왔어요. 제가 알테오젠도 막 7만 원대부터 추천드려서 20만 원까지 3배 수익 드렸고, HLB도 막 3배, 4배 수익 드렸고, 시노펙스도 막 200% 수익 드렸던 거 다 기억하실 겁니다. 옛날부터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시장만 좋아진다면 제가 확실히 더 많이 보여드릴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저 믿고 기다려주신 만큼 절대 여러분들 실망시켜드리지 않을 테니까 잘 믿고 따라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